여러분, 오늘도 유심을 교체하시려고 하루 종일 줄을 서고 계시진 않으셨나요? 지금 이 순간 제 목소리를 잘 들어주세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돈과 인생을 지키는 절대적인 방법입니다. 저는 수년간 한국인터넷진흥원에서 일을 해왔고 지금은 금융 사이버 상담을 해주고 있는 권민수라고 합니다. 얼마 전 SK텔레콤 이천삼백만 명 고객의 유심 정보가 유출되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분들이 디지털 위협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단 오 초면 수천만 원이 순식간에 사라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겁내지 마세요. 건강만큼이나 소중한 개인정보와 재산을 지키기 위해 이번 영상에서는 꼭 알아두셔야 할 중요한 내용을 빠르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여러분을 위한 확실한 생존 가이드를 준비했습니다. 최근 제 주변에서 충격적인 일들이 연이어 일어났습니다. 칠십 대 이웃 아저씨는 해킹으로 오천만 원의 대출을 당했고, 같은 아파트 할머니는 명의도용으로 신용카드가 발급되는 피해를 입었습니다. 이 모든 피해의 시작은 단 하나, 유심 정보 유출이었습니다. 디지털 범죄는 더 이상 먼 나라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의 일상을 위협하는 실존하는 위험입니다. 여러분, 해커들이 누구를 제일 먼저 노릴까요? 바로 육십 대 이상 어르신들입니다. 왜일까요? 바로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다른 채널에서는 절대 알려주지 않는 저의 이십오 년 보안 경력에 모든 것을 담은 대응법을 지금 공개합니다. 십 분만 투자하면 여러분의 통장을 노리는 해커들의 공격을 구십구 퍼센트 차단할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 주시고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더 많은 분들이 이 중요한 정보를 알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내용은 여러분과 가족 모두에게 꼭 필요한 생존 정보입니다. 육십 대, 칠십 대 어르신들이 가장 취약한 이유는 디지털 기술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다음과 같은 분들에게 절실히 필요한 정보들을 알려드릴 겁니다. 첫째, 스마트폰을 사용하시는 모든 통신사 고객분들. 둘째, 해킹과 개인정보 유출이 두려우신 분들. 셋째, 금융사기의 공포에 떨고 계신 분들. 넷째, 자신과 가족의 디지털 안전을 지키고 싶으신 분들. 이 분들은 특히 더 주의 깊게 이 영상을 시청해 주셔야 할 겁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알려드릴 내용은 단순한 정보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돈과 인생을 지키는 실전 생존 가이드입니다. 수년간 한국인터넷진흥원로 일을 해온 경험을 바탕으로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구체적이고 실용적인 방법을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이 중요합니다. 오 초의 방심이 수천만 원의 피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 하나로 여러분은 디지털 범죄로부터 자신을 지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 유심칩 하나에 담긴 정보의 무서운 가치를 아십니까? 한 장의 작은 칩에 우리의 모든 개인정보가 담겨 있습니다. 마치 열쇠 하나로 집 전체를 열 수 있는 것처럼 해커들에게 유심칩은 그 자체로 디지털 금고와 같습니다. 제가 직접 목격한 충격적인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한 칠십 대 어르신은 단 오 초 만에 사천만 원의 대출을 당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해커들은 유출된 유심 정보로 피해자의 명의를 도용해 대출을 받았습니다. 피해자는 아무것도 모른 채 며칠 동안 그 사실을 알아차리지 못했습니다. 디지털 범죄의 무서운 점은 바로 이것입니다. 범죄가 일어나도 우리는 그 사실을 모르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해커들은 여러분의 정보로 다음과 같은 끔찍한 일들을 벌일 수 있습니다. 첫째, 명의 도용이란 여러분의 이름으로 대출을 받거나 각종 계약을 체결합니다. 둘째, 신용카드 발급이란 피해자도 모르는 사이 여러 개의 신용카드를 만듭니다. 셋째, 금융사기란 여러분의 연락처를 이용해 주변인들에게 사기 메시지를 보냅니다. 넷째, 개인정보 전매란 해킹된 개인정보를 범죄 조직에 되팔기도 합니다. 제가 오랫동안 한국인터넷진흥원에서 일하면서 깨달은 가장 무서운 진실은 범죄자들이 점점 더 교묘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과거에는 직접적인 폭력이나 절도였다면 지금은 디지털 공간에서 눈 깜짝할 새에 범죄가 일어납니다. 특히 육십 대, 칠십 대 어르신들이 가장 위험합니다. 디지털 기술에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이러한 범죄에 더욱 취약합니다. 해커들은 이를 정확히 알고 있으며 이런 취약점을 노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더 이상 방관자가 될 수 없습니다. 자신과 가족의 소중한 재산을 지키기 위해서는 적극적인 대응이 필요합니다. 디지털 범죄는 더 이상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제가 여러분께 약속드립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은 스스로를 지킬 수 있는 확실한 방법을 알게 될 것입니다. 지금 바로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지금부터는 실제적인 대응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단계별로 알려드리는 방법을 꼭 메모하세요. SK텔레콤 유심 교체. 가장 먼저 알아야 할 핵심은 무료라는 점입니다. 여러분은 추가 비용 없이 안전한 유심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의해야 할 점들이 있습니다. SK텔레콤 유심 교체 신청 방법을 꼼꼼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고객센터 직접 방문 방법입니다. 에스케이텔레콤 대리점이나 고객센터 방문하실 때는 신분증을 꼭 가지고 가세요. 본인 확인 후 즉시 유심 교체 가능합니다. 두 번째, 온라인 신청 방법입니다. 통신사 앱이나 홈페이지에 접속하신 후 마이페이지에서 유심 교체 메뉴 선택하시고 신청하시면 유심이 집으로 무료 배송됩니다. 세 번째, 전화 신청 방법입니다. 에스케이텔레콤 고객센터 백십사 또는 일오구구 공공일일로 전화하시고 본인 확인 후 유심 교체 신청하시면 됩니다. 원하는 방식으로 수령 가능하십니다. 하지만 현재 유심 재고 부족으로 인해 대기 시간이 길어질 수 있습니다. 가능한 한 빨리 신청하세요. 다른 통신사 고객분들도 안심하세요. 각 통신사별 대응 가이드라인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케이티통신사 고객분들입니다. 고객센터 백 또는 천오백팔십팔만 십로 전화하시고 본인 확인 후 유심 교체 신청하시면 됩니다. 전국 케이티 지점 방문하실 때 반드시 신분증을 꼭 가지고 가세요. 본인 확인 후 즉시 유심 교체 가능합니다. 케이티통신사 앱이나 홈페이지에 접속하신 후 온라인 신청 시 마이케이티 앱 이용하시면 됩니다. 엘지 유플러스 통신사 고객분들입니다. 고객센터 백십사 또는 일오사 사공공일공으로 전화하시고 본인 확인 후 유심 교체 신청하시면 됩니다. 전국 엘지 유플러스 지점 방문하실 때 반드시 신분증을 꼭 가지고 가세요. 엘지 유플러스 통신사 앱이나 홈페이지에 접속하신 후 고객센터 웹사이트에서 온라인 신청 가능합니다. 제가 여러분께 특별히 당부드리고 싶은 점은 혼자 하지 마시고 가족이나 주변 지인의 도움을 받으라는 것입니다. 특히 디지털 기기에 익숙하지 않으신 어르신들은 더욱 그렇습니다. 추가로 알아두어야 할 중요한 점은 유심 교체만으로는 완전한 해결이 아닙니다. 교체 후에도 추가적인 보안 조치가 필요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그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이 중요합니다. 작은 행동 하나가 여러분을 디지털 범죄로부터 지킬 수 있습니다. 긴장하지 마시고 차근차근 따라오세요. 여러분, 유심을 교체했다고 해서 끝이 아닙니다. 이제부터 진정한 금융보안 방어막을 구축해야 합니다. 제가 직접 경험한 사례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얼마 전 한 칠십 대 피해자분께서 제게 울면서 도움을 요청하셨습니다. 해커들에 의해 일억 원의 대출이 실행되었고 본인은 아무것도 모른 채 시간만 흘러갔다고 하셨죠. 이런 비극을 막기 위해 여러분께 금융 보안의 핵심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알아야 할 서비스, 바로 여신거래 안심차단 서비스입니다. 이 서비스는 마치 집에 최고급 보안 시스템을 설치하는 것과 같습니다. 여신거래 안심차단 서비스.
신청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전국은행 지점 방문입니다. 본인 신분증을 지참하시고 은행 창구 직원에게 여신거래 안심차단 서비스 신청을 요청하시면 되고 소요시간은 약 십에서 십오 분 정도 걸립니다. 둘째, 인터넷 뱅킹 신청입니다. 해당 은행 홈페이지 접속하셔서 보안, 안심 서비스 메뉴 선택하신 후 여신거래 안심차단 서비스 클릭, 본인 인증 후 신청하시면 됩니다. 셋째, 은행 모바일 앱 신청입니다. 거래은행 앱 실행하신 후 보안 설정 메뉴 클릭하시고 여신거래 안심차단 서비스 선택하시면 간편하게 신청 가능하십니다. 비대면 계좌 개설 안심차단 서비스도 매우 중요합니다. 이 서비스는 본인 동의 없이 계좌가 개설되는 것을 원천적으로 차단합니다. 비대면 계좌 개설 안심차단 서비스 신청 방법. 첫째, 은행 지점 방문. 본인 신분증 지참하시고 창구 직원에게 비대면 계좌 개설 안심차단 요청하시면 빠르게 신청 가능하십니다. 둘째, 금융감독원 홈페이지에 접속하셔서 개인정보 보호 메뉴 선택하신 후 비대면 계좌 개설 차단 서비스 신청하시면 됩니다. 셋째, 대리인을 통한 신청. 가족이나 신뢰할 수 있는 지인과 함께 방문하셔서 본인 의사 확인 후에 신청 가능하십니다. 주의할 점은 이러한 서비스를 신청할 때 다음 사항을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본인 신분증 지참, 기존 계좌 정보 확인, 모든 금융정보 꼼꼼히 점검. 디지털 세상에서 우리의 안전은 우리 손에 달려 있습니다. 작은 관심과 예방이 수천만 원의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제 평생의 한국인터넷진흥원 경험이 여러분께 힘이 되어드리겠습니다. 혼자 하기 어렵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자녀나 주변 지인의 도움을 받으세요. 디지털 보안은 혼자 싸우는 전쟁이 아닙니다. 우리가 함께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개인정보를 지키는 생존 가이드입니다. 해커들의 교활한 트릭을 한방에 무력화시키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 옆집 할머니께서 최근에 겪으신 충격적인 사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모르는 번호에서 온 문자 한 통으로 삼천만 원의 사기 피해를 입으셨습니다. 이런 일을 절대 반복해서는 안 됩니다. 또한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개인정보 자기방어를 위한 핵심 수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의심스러운 링크 차단 요령. 출처를 알 수 없는 문자나 이메일의 링크는 절대 클릭하지 마세요. 은행, 통신사 등을 사칭하는 링크에 주의하세요. 의심되는 경우 해당 기관에 직접 문의하세요. 위험한 링크의 특징은 이러합니다. 맞춤법이 이상한 문자, 급하게 행동을 요구하는 내용, 너무 좋은 혜택을 약속하는 메시지. 둘째, 모르는 번호 대응 전략. 모르는 번호의 전화는 받지 마세요. 문자도 함부로 회신하지 마세요. 의심스러운 번호는 즉시 차단하세요. 이에 따른 대응 방법입니다. 스마트폰의 번호 차단 기능을 활용하는 겁니다. 지속적으로 의심스러운 번호를 기록하는 겁니다. 필요하다면 경찰에 신고도 하셔야 합니다. 셋째, 개인정보 유출 차단 실전 가이드입니다. 공공장소에서 주민등록번호, 연락처 등의 정보는 공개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소셜미디어의 개인정보 게시 금지. 공공장소에서 공용 무료 와이파이 사용 시 금융거래는 반드시 피하세요. 넷째, 비밀번호는 주기적으로 변경을 해주시고 메모장이 아닌 안전한 곳에 비밀번호나 계좌번호를 보관하세요. 다섯째, 이상한 앱 설치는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모르는 앱이나 모르는 파일 등 첨부 파일들은 열지 마세요. 이메일이나 문자에 첨부된 파일은 바이러스가 포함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디지털 시대 어르신 금융피해 방지를 총 정리해 드렸습니다. 가족과 함께하는 디지털 안전. 어르신들의 디지털 안전은 가족의 도움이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분, 디지털 세상에서 개인정보는 돈보다 더 중요합니다. 해커들은 여러분의 개인정보 하나로 수천만 원의 피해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제가 오랜 한국인터넷진흥원 경험을 통해 깨달은 가장 중요한 교훈은 바로 의심입니다. 무조건 믿지 마시고 항상 한 번 더 생각하고 확인하세요. 혼자 하기 어렵다면 자녀나 손주에게 도움을 요청하세요. 디지털 보안은 혼자 싸우는 전쟁이 아닙니다. 우리가 함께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여러분의 디지털 면역력을 높이세요. 작은 주의가 큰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진짜 중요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육십 대 이상 어르신들을 위한 맞춤형 디지털 보안 전략입니다. 겁내지 마십시오. 제가 여러분의 손을 꼭 잡고 함께 걸어가겠습니다. 제 어머니가 얼마 전 겪으신 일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해커에게 속아 거의 오천만 원을 날릴 뻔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디지털 보안은 기술의 문제가 아니라 심리의 문제라는 것을요. 육십 대 이상 어르신들이 디지털 범죄에 취약한 이유는 이런 문제 때문입니다. 일. 디지털 기술에 대한 낯설음. 이. 사회심리 조작에 약한 점. 삼. 상대방을 무조건 믿으려는 순수한 마음. 하지만 이를 극복하기 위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족 또는 지인의 도움을 받는 방법입니다. 일. 자녀나 손주에게 정기적인 디지털 교육 요청, 스마트폰 기본 사용법과 인터넷 사용법 학습을 정기적으로 학습하고 배우셔야 합니다. 이. 의심스러운 전화나 문자 발생 시 즉시 상담 신청. 의심스러운 문자는 삭제하시고 링크도 절대 클릭 금지하시고 받으신 번호는 바로 차단하기입니다. 또한 낯선 사람의 말은 백 퍼센트 신뢰하지 않는 것입니다. 삼. 평소에도 개인정보를 지키는 생활습관. 절대 개인정보는 함부로 말하지 않고 의심스러운 전화에는 응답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요즘은 링크를 클릭하는 순간 휴대폰에 악성 프로그램이 깔려 개인 정보가 빠져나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렇게 탈취된 정보를 이용해 누군가의 명의로 다른 휴대폰을 개통하거나 대출을 실행할 수도 있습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이름으로 통장이나 신용카드가 만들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런 일이 벌어지면 피해를 복구하는데도 오랜 시간과 큰 노력이 필요합니다. 게다가 피해 사실을 뒤늦게 알게 되는 경우가 많아서 손해를 줄이기가 더 어렵습니다. 그래서 유심을 교체하고 안심 차단 서비스를 신청하는 것과 함께 평소에도 각별히 조심하셔야 합니다. 출처를 알 수 없는 문자나 링크는 절대 클릭하지 않으셔야 합니다. 내 정보는 남이 지켜주지 않습니다. 내가 알고 내 손으로 지키는 것만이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다시 한번 간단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일. 유심 교체 완료. 이. 금융보안 서비스 신청. 삼. 주요 계정 비밀번호 변경. 사. 의심 번호 링크 차단 설정. 오. 가족 지인 비상 연락망 준비. 육. 육 개월마다 보안 설정 점검. 이 체크리스트를 여러분의 냉장고나 잘 보이는 곳에 붙여두세요. 마치 건강검진 일정표처럼 디지털 보안도 정기적으로 점검해야 합니다. 주의할 점은 이 모든 과정을 혼자 하지 마시라는 것입니다. 자녀나 손주, 믿을 만한 지인과 함께 진행하세요. 디지털 보안은 혼자 싸우는 전쟁이 아닙니다. 이번 SK텔레콤 해킹에 깨달은 가장 중요한 교훈은 준비된 자만이 안전하다는 것입니다. 우연히 지켜지는 보안은 없습니다. 체계적이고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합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수천만 원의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이 모든 것이 어렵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마세요. 작은 습관 하나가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실제 사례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우리 동네 경로당에서 시작된 작은 보안 모임. 처음엔 쉰여섯 명의 어르신들이 모였지만 지금은 쉰 명이 넘는 분들이 서로의 경험을 나누고 있습니다. 이 모임 덕분에 여러 번의 사기를 미연에 방지했습니다. 디지털 세상은 무섭지 않습니다. 우리가 함께하면 충분히 대응할 수 있습니다. 혼자 하지 마세요. 혹시 어려우시면 가족이나 자녀들에게 도움을 요청하셔도 괜찮습니다. 내가 조금만 신경 쓰면 내 재산도 지키고 내 가족들도 걱정하지 않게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에도 널리 알려 주시고 꼭 함께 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가족과 이웃, 그리고 지역사회와 함께 하세요. 마지막으로 당부드립니다. 기술은 두려워할 대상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도구입니다. 작은 용기와 배움의 자세로 여러분 모두가 디지털 세상의 진정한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행복한 노후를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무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많은 분들께 공유해 주시고 여러분의 경험담을 댓글로 남겨주세요.